안녕하세요, 들꽃다육입니다. 날씨가 자꾸 더워지는데요. 항상 강조하지만은 이렇게 더운 날씨가 시작되었을 때 살균제 꼭 쳐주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다육이 관리하는 법 중에 첫 번째 꽃대 관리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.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셨던 분들이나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간혹 이 꽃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십니다. 이 꽃대를 잘라야 되는지 꽃을 봐도 되는지 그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처음 다육이를 하시는 분들 중에 다육이 자체가 꽃처럼 예뻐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꽃이 예뻐서 또 다육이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꽃이 예뻐서 하시는 분들한테 다육이를 잘라라고 그렇게 얘기는 드리지 않습니다. 예쁜 꽃을 봐야지 뭐 굳이 다육이를 자를 필요는 없으니까요. 하지만 다육이를 조금 더 예쁘게 보고 관리를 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다육이 꽃이 무조건 좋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가 다육이 꽃 자체가 꽃을 피우면서 양분을 가지고 가고, 그리고 그 양분을 가지고 감으로 인해서 해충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하는 측면에서는 꽃대를 자르는 게 맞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드립니다. 쉽게 꽃이라 하는 게 번식을 위해서 꽃을 피우는 건데요. 이 꽃이라 하는 이 부분이 꽃을 피울 때 많은 영양분이 가져가게 됩니다. 이 영양분을 꽃대를 자름으로 인해서 이렇게 잘라줌으로 인해서 이 꽃대에 가는 영양분을 엄마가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저희들은 꽃대를 자르라 그러고, 그리고 꽃이 개화를 시작을 할 때 이 개화되는 이 꽃의 양분이 많기 때문에 진드기와 같은 해충이 따라 들어갑니다. 그 양분을 먹기 위해서 말이죠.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 꽃대를 자르라고 하는데, 나는 충분히 영양제를 또 주고 그리고 약도 쳐주기 때문에 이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꽃을 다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굳이 뭐 꽃을 잘라야 된다든지 자르지 말아야 된다든지 큰 의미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관리를 조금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면은 꽃을 보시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나는 이 다육이만 조금 더 건강하게 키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꽃대를 잘라주는 게 맞습니다. 그러면 이 꽃대를 어떻게 잘라야지 되고 그 자른 꽃대를 어떻게 관리해야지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저희들이 보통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꽃대를 다육이에서 거의 한 10cm 정도 두고 꽃대를 자르라고 합니다. 그 이유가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일단 제가 꽃대를 한번 잘라 볼 텐데요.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자르면서 이 부분 자체가 조금은 이렇게 무른 부분이 생깁니다. 이 부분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거리를 두고 자르라고 그러고, 그리고 자르고 난 뒤에 충분히 말랐을 때 이렇게 마르고 난 뒤에 뽑기가 좋습니다. 너무 짧으면은 뽑기가 힘든데 어느 정도 마르고 난 뒤에 손으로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쉽게 빠질 수 있도록 어느 정도 길이를 두고 자르려고 합니다. 근데 너무 짧게 잘라서 안쪽에 보면은 보통 가위 가지고 깨끗하게 보이게 하신다고 바짝 자르는 분들이 계세요. 그렇게 돼버리면은 나중에 이 꽃대를 뽑기가 굉장히 힘드니까 나중에 손으로 충분히 뽑을 수 있는 거리 정도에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이 마른 상태에서 이 꽃대를 그대로 두는 게 좋을지 아니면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을지 얘기를 해 볼 텐데요. 이 꽃대는 마르고 난 뒤에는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제거를 해 줘야 되는 이유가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이 꽃대가 마르고 난 뒤에 여기에 관이 생깁니다. 쉽게 이 관이 생기는데 물을 준다든지 했을 때 이 관을 통해서 다육이한테 물도 들어갈 뿐 아니라 나쁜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이 부분 자체가 물러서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자체는 꽃대는 꼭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제거를 하고 난 뒤에 한 일주일 정도는 위로 물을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분갈이를 하고 난 뒤에 뿌리에 상처가 생기고 난 뒤에 그 뿌리가 충분히 아물 때까지 시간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꽃대를 뽑게 되면은 그 뽑았는 자리에 약간은 상처가 생깁니다. 그 부분이 약한 부분이 생기는데 그 부분을 통해서 나쁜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일주일 정도는 자연적으로 건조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창에 물을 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창에 물을 위에서 주시게 되면은 잎장 사이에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고여가 있는 거를 많이 보실 겁니다. 요즘에 뭐 뽁뽁이를 이용해서 그 물기를 털어낸다고는 하지만은 약간씩은 물기가 남아 있거든요. 그 물기에 의해서 바이러스가 타고 쉽게 옆부분이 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일반적으로 창을 키우시다 보면은 밑에 부분이 아니고 중간 부분 자체가 노랗게 상해서 물러서 죽는 경우가 간혹 있었을 겁니다. 그런 이유 자체가 왜 그러냐 하면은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 드렸듯이 꽃대 부분을 뽑았던 자리라든지 그 꽃대가 생겼던 그 자리가 쉽게 바이러스가 타서 물러서 죽는 경우입니다. 근데 그냥 밖에서 봤을 때는 짧게 잘라 놨다든지 아니면은 제대로 못 뽑았을 경우, 그리고 아까 조금 전 같이 물을 너무 일찍 줘서 죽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, 내가 죽을 때는 사실상 잘 몰라요. 내가 언제 물을 줬는지 무슨 이유에서였는지. 다육이를 키우시면서 보통 한 그 현상이 나타나는 거는 물 주고 난 뒤에 빨라도 한 10일에서 보름 정도 있다가 그 현상이 나타나는데, 극하면은 충분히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내가 이 부분이 왜 죽었지? 결국 잘라 보시면은 꽃대 있는 부분에서 바이러스가 타는 경우가 거의 한 90% 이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꽃대를 관리를 잘 하셔야지만 다육이 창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죽는 빈도를 낮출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철 특히 창들은 위에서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. 가급적이면은 창들 옆으로 그리고 밑으로 저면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꼭 위로 물을 주셨을 경우에는 뽁뽁이 같은 걸 이용하셔 가지고 물을 최대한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꽃대 자르는 거는 조금 전에 얘기 드렸다시피 한 10cm 정도 놓아두고 잘라야 된다는 거. 그리고 꽃대가 충분히 마르고 난 뒤에는 꽃대를 뽑아 주시고, 그리고 위로 물 주시면 안 된다는 거 오늘 얘기 드렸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육이 꽃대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다육이 관리 방법에 대해서 또 얘기를 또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들꽃다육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